안녕하세요. 부동산의 가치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. 오늘은 거래 조건부터 남다른 특별한 호텔 교환 매물을 소개합니다. 육 개월 영업 후 계약 가능한 호텔. 이런 조건 들어보셨나요? 인천 부평 중심 상권, 대지 백칠십 평, 건물 칠백 평, 총 오십오 실 규모의 중형 호텔. 물물교환 거래를 진행합니다. 매매가 구십억, 대출 육십억, 잔존가치 삼십억 원. 그동안 현금 거래만 진행되던 매물이지만 이번에 삼십억 원 상당의 부동산과 교환 가능. 아파트, 빌딩, 토지 무엇이든 오케이. 월 매출 일억 사천 이상. 올 리모델링 완료로 별도 투자 비용 없이 바로 수익 창출 가능. 게다가 육 개월간 실제 영업 후 계약 조건으로 직접 수익을 확인하고 결정하는 리스크 없는 거래 방식. 확실한 가치, 검증된 수익, 그리고 신뢰 있는 교환 구조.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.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부동산의 가치를 새롭게 디자인합니다.